뱀의 시간이다. 뭔데 자꾸 뱀뱀거려. 오. 어? 저 녀석. 가지마! 어, 그렇지. 헉! 저 녀석이 또 나오다니! 저리 안 가? 그래서 넌 뭐 줬어, 항아리는? 어우, 영혼제. 문인가? 문이네. 오, 다 죽어서 내 에스트가 되라. 떨어지면 죽으려나? 어? 이 자식이 나를 배신해? 응? 이 자식이. 이럴 때는 콜이 던져보면 되거든요. 뚫려 있는지 보려면. 뚫려 있잖아요. 아이! 거미놈, 거미란다. 전갈놈들. 안되겠다. 그거 가져와야겠다. 그래, 안 가? 벌레가 있나? 어, 벌레가 많네. 어, 많아, 많아. 어머, 샛길 있다. 요. 아니, 저건 항아리맨? 왔어. 아, 이런. 아니, 이 자식 봐라. 박멸, 박멸. 오, 굴러서 피했어, 이 자식이? <laughs> 아, 롤링 어택. 롤링 어택. 안 되지. 아, 롤링 어택. 아. 그만해라. 자식. 뭔 소리야 이게. 어, 이런 젠장. 죽어라. 이건 뭔데 이렇게 바람 위로 솟나? 왜 그런데? 어, 연기로군요. 아니, 망할 파리놈들도 있어? 퍼져, 퍼져. 미래에 있는 위협을 제거해줘. 뭐야 쟤는? 넌 이따가 상대해주겠어. 축복이 있을 텐데. 어. 편지 받았는데 왜 있다. 메스메르 경의 불씨밖에 없다. 봉인된 나무를 발견했다. 메스메르 경의 불씨밖에 없다. 저 녀석을 잡아봅시다. 어, 도관인데? 뭐야 이거는. 끊어, 끊어. 그냥 죽어. 허접이구만. 젠장, 저 녀석이 또 있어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레이저 빔. <laughs> 지나갈게. 나중에 처리해주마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탱탱볼 뭐야, 탱탱볼. 그만해, 그만.
어우 씨, 뒤에가 또 있어. 너가 그거 자꾸 던지냐 탱탱볼? 너구나 너구나. 어? 때문에 너 죽을 뻔했잖아. 어 깜짝아. 뭐야 뭐야 뭐야. 자꾸 불쑥불쑥 튀어나와. 깜짝 놀래게. 뭐야 여기는 부패야? 어 부패네. 아이 뭐야 저게. 오지마 오지마. 여기서도 등장하는 우리의 무지개석. 아 죽는데요. 아, 레버 안 당겨지겠지? 당겨지네? 나중에 가고. 우와 미친. 뭐야 도망쳐. 아 여긴 다시 오긴 싫다. 보스전인데? 괜히 먹었잖아. 축복 있었는데. 그 밑에를 내려갔다가. 하지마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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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어우 이 자식 어떡해. 안돼. 아이 다시 가는 것도 귀찮다. 가지 말까? 뭐 없는 것 같은데? 애들 안 잡고 그냥 돌아다니기만 해야겠다. 됐어. 어 미친. 아니 미친 나. 아 돌뿌리 미친. 못 뺐어 구르기로. 아 길 기억 안 나는데. 그냥 보스나 잡죠. 단 이 사람 누구예요? 소환해봐. 3명으로 뚜까 팹시다. 오오오오오오. 예뻐 예뻐. 렉 걸려. 예쁜 뭐에 렉 걸리는데. Thank you. 아 하나 둘, 아야 하나 둘 셋이네. 뭐 좀 해봐 슬라임. 아 뭐 자꾸 그것만 던져. 오 딱대. 너무 약한데? 어. 아하 이것이 맹금이다. 아우 렉 걸려. 맹금 맹금. 아이고 좀 쌓였잖아. 바로 회복. 아 미친. 아 안돼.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. 단 집중해. 뭐야 여기는 안 맞네. 아니 껴가지고 못 나오네 얘도.
아니 갑자기 날 왜 부는 거야? 아이! 허접한테 자꾸 시간 쓰네. 어디 이 허접이. 어디야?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. <laughs> 하하, 렉 걸리다 이 자식아. 붙으면 안 맞잖아 너. 어? 그냥 붙으면 안 맞잖아 이 허접아. 그래 누워. 내 앞에 무릎 꿇어라. 너 붙으면 안 맞잖아. 아. 이 허접아 뭐하니? 어디야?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. 허접아 안 맞아. 어? 마지막 발악이지. 죽어라. 허접하구만.